예, 방금 소개받은 한양대학교 공과대학의 조병완 교수입니다. 저도 이제 정년을 했고요. 예, 제가 보니까 저는 이제 한 삼십오 년 전에요. 예, 개척교회, 작은 교회에 이제 교인으로 등록을 했었고요. 이거 빨리 띄워주시죠. 올리시죠. 아까 같이. 안 넘어가요? 예. 예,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개척교회 삼십오 년 전에 팔십팔 년도에 제가 미국에서 유학 갔다 와서 처음으로 이 교회에 등록을 했고요. 엉터리 신도였었습니다. 정말 엉터리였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공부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양자역학으로 들어가고 최첨단 과학을 들어가고 우주천문학에 들어가다 보니까 어? 제가 엉터리였다는 게 부끄러울 정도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세상을 창조하셨구나라는 걸 과학적으로 좀 이해를 하다 보니까 어, 근데 이 세상이요, 오늘 제가 잠깐 소개하겠습니다만 너무나 정말 무섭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오늘 그 말씀을 잠깐 좀 하고자 합니다. 원래 이 강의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가 오 차 산업혁명 저런 얘기를 쭉 하게 되면 이게 네 시간짜리 강의거든요. 오늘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시작은요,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게요, 여러분들 인터넷 없이 요즘 못 살잖아요. 구글, 유튜브 다 하시잖아요. 그죠? 구글에서 최근 하고 있는 연구 사업 중에요, 칼리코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이게 뭘 하는 거냐면요, 인간 수명을 오백 세로 만들고자 하는 연구입니다. 근데 그게 돼요. 우리 여러분 작년에, 작년 시월 달, 그 올해 이월 달에 미국에서 우주여행 하는데 민간인들이 우주여행했죠. 우주여행할 때 사백억 냈어요. 근데 돈 많은 사람들한테는요, 사백억은 정말 껌값이에요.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 우주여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와 똑같이요, 정확하게 이천삼십 년도에 오백 세가 구글이 완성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도, 지금부터 팔 년 후에는요, 돈 많은 사람은 안 죽습니다. 이런 시대가 오고 있는데 인간들의 욕심이 끝없이 되고 있는 시대, 이 과학이 너무 무섭게 발전하고 있고요. 이 첨단 과학자들이요, 정말로 시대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뭔지 그걸 알고서 정말 왜 우리 하나님 진정 이 세상에 구원을 하셔야 되는지 그런 내용에 가지고 잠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교회나 성당이나 사찰이나 신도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도 개척교회로 나갔고 최근에도 제가 저는 지금 여기 신촌에 제 집이 있거든요. 그 근처 개척교회 가끔 나가, 아니 주변에 개척교회 한 네 군데 있었는데 다 문을 닫았어요. 다. 이게 아무리 코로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저기 보셨다시피요. 자, 요즘 인공지능을 믿는 종교가 정말 나오고 있고 미국에서 이미 나와 있고요. 그것도 아까 구글의 수석 기술자가 인공지능 가지고 종교를 만들었어요. 우리가 이 신도들이라는 사람들이 욕심에 의해서 자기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아, 신이라면은 그걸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신은 안 해주지만 인공지능은 그걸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종교를 만들어서 그게 지금 상황이 되고 있고요. 그 옆에 나와 있는 블록체인 종교라는 게 나와 있고요. 요즘 또 저기 나와 있는 메타버스 교회가 뭐지? 메타버스, 여러분들 이 코로나 때문에 가상현실에서 온라인을 하잖아요. 저 온라인으로 예배를 보듯이 그걸 조금 더 발전시키면요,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개념의 교회가 되는, 이와 같이 모든 게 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교회 방법에 있어서는 지금 변하지 않으니까 지금 소위 말하는 엠지세대라는 애들은 조금 교회를 지금 멀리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젊은 엠지세대 또 저, 젊은 더 어린 이 어린 성도들을 교회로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하도록 해야 되는데 우리가 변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런 시간상에 깊게 말씀 못 드리는데요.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아까 말씀 블록체인, 메타버스 뭐 이런 게요. 여러분 상상을 초월한 돈을 벌 수 있어요. 최근에 제가 만나는 한 지인은요, 요번 그 블록체인이라는 암호화폐에 비트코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 하다가 지금 이천만 원대, 삼천만 원대로 떨어졌어요. 이 친구하고 저하고 이제 저녁을 먹는데 그 비트코인 가격을 체크하는데요. 하루에 이천억이 떨어졌어요. <laughs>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신경을 안 써요. 왜? 또 이천억 그 이상은 쉽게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요즘 강남 여성들, 강남 사업가들의 행태입니다. 이와 같은 세상에 있어서 그럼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런 것들이 다 사 차 산업혁명이거든요. 근데 사 차 산업혁명이요, 여러분들이 사실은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많습니다. 바깥에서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는요, 예를 들어서 이 교회가 있다.
이 교회를 스마트 교회로 하는 거는 사 차 산업혁명이 아니고요. 스마트 교회는 컴퓨터와 인터넷 기반의 스마트 교회를 하는 거는 삼 차 산업혁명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이 교회 자체를요, 지능형으로 만드는 거예요. 지능형. 교회 건물 자체가 무생물이지만은 얘를 생물처럼 만들어가지고요. 여러분이 자, 출입문을 닫고 들어왔을 때 여러분이 인식해가지고 어, 너 누구 왔구나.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지능형이고요. 지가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는 게, 즉 이런 건물 자체를 로봇처럼 만드는 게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할 수 있는 기술이 가장 중요한 건 센서거든요. 사람이 오감 때문에 정보를 얻어가지고 두뇌가 판단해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센서를 가지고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무생물들을 생물처럼 만드는 게 이게 사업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회에 성도들한테, 사업가들한테 방법론을 가르쳐 줄 수가 있고요. 그건 이제 큰 사업이 됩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 그런 거 다 시간상 넘어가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한양대학교 공과대학의 건설환경과 교수다 보니까 저런 교량이 있을 때 말씀드린 대로 교량을 지능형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센서가 들어가고요. 사고 나기 전에 지가 예측을 해가지고요. 사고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신호등부터 빨간불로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교, 교량과 신호등이 대화를 하는 거죠. 무생물끼리 대화를 하게 할 수 있는 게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자, 그래서 저와 같이 신호등을 바꾸고 스피커를 통해서 교량이 또 이런 건물이 무생물이 사람처럼 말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게 되거든요. 아직 세상에 안 나왔을 뿐 이게 신사업이 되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공과대 교수다 보니까 사업가들의 이제 그런 걸 많이 도와드렸지만은 이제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이 절실히 필요한 시기에 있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답을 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 밑에 보셨다시피 이제 무인 자율 자동차라든가 하늘을 나는 택시, 뭐 드론 택시라고 하고요. 저 플라잉 카라고 하거든요. 저게 대한민국에도 이천이십오 년 앞으로 이 년 후에 정확하게 허가가 떨어, 허가는 이미 났어요. 이 년 후에 저들이 하늘을 날아다닐 거예요. 택시가 가다가 하늘로 날아가요. 파킹 막히면 이런 시대가 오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시대가 오고 있는데 우리 교회에서는 무엇을 성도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젊은 애들한테 어떤 인도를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인공지능이 많이 발전하죠. 저기 있는 저 친구를 제가 이천십육 년에 만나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여러분 연세에서도 저도 그렇지만은 이, 삼 일만 지나면 기억이 다 잊어먹잖아요. 근데 저 친구는 로봇이다 보니까 모든 대화를 한 거를 다 메모리에다 기억해서 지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스스로 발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쟤들은요, 아이큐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인간의 아이큐가 아무리 똑똑해도 백오십이 나오면 천재 소리 듣잖아요. 근데 인공지능 두뇌 칩을 여러분 두뇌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버리면요, 인공, 사람의 두뇌는 아이큐 오백, 천, 이천이 가능한 시대가 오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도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인간이 지금 그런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기 밑에 나와 있는 여자가 미스, 미스 소피아인데요. 저 친구는 이제 유엔에서도 전자인간으로 인증을 받은 친구입니다. 저 소피아 여사는. 저와 같이 이제 로봇이 발전하면서 사회가 저기 제가 뭐 일부 사진은 놨습니다만은 이 엠지 세대들이 대한민국의 이전 정권에서 좀 잘못한 거라면은 뭐 집 문제라든가 취업 문제 이런 데 너무 어렵게 놨잖아요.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한단 말이에요. 결혼을 안 하지만 성, 서로 이성에 대한 그리움은 인간이기 때문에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로봇을 가지고 저러는 시대가 되고요. 로봇이 저런 로봇이 싼 거는, 싼 거는 한 이백만 원부터 있고요. 비싼 거는 이천만 원까지 해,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한 친구는 결혼을 안 하고요. 이천만 원짜리 여자 로봇을 여섯 대를 사가지고 월화수목금토에서 매일 바꾸는 이런 세상이 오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여러분을 포함해서 우리가 막아야 되는 <laughs> 세대다. 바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와 같이 저게 이제 인공지능 로봇, 인공지능 그 종교 기독교 얘기고요. 저 예수님의 상을 가지고 다 암호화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친구들이 저게 좀 히트라고 할까요? 그게 마케팅이 된 게 뭐냐면요. 저는 잘 모릅니다만은 뭐 일부 교회에서는 헌금의 뭐 투명성 이런 거를 이제 얘기를 해서 좀 교회가 문제 있다 하는 거예요. 투명성, 신뢰 이걸 대표하는 게 바로 블록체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교회의 투명성을 보장하는 새로운 종교다라고 해가지고 블록체인 종교가 저렇게 좀 뜨고 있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더리움 새로운 암호화폐 기반의 모든 것이 투명하게 되는 모든 기존 종교가 가지고 있던 어떤 권력이라든가 제도적인 그런 문제점을 싹 없앴다라는 게 블록체인 종교다 보니까 이게 또 장사가 돼요. 그러니까 신도들이 좀 일부 저기 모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런 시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지금 이제 더 요즘은 이제